그림 죽어.
어제 바다와 오늘 바다는 색깔 다른데? 다른 바다.
어제 바다는 어땠죠?
안녕하세요. 오늘의 가족입니다.
자기 오늘 입수하겠다고.
아, 진짜 입수. 오케이.
유튜브 가기로.
오늘아 신발 벗고 가. 오늘아 신발 벗고 가.
와, 있어.
애들 보는 소감이.
애들 보는 소감?
네. 저런 시절이 있었나요?
아유, 글쎄, 나도 그런 시절이 있었나 싶으네.
네. 기억은 나지?
나지. 나 역주 가까이서 <laughs> 목욕할 때.
그러니까 엄마가, 할머니가 수영을 정말 잘했는데요.
나 수영, 한강을 왔다 갔다 했잖아.
아버지도 뭐 <laughs> 여행 소감.
뭐, 소감?
네.
글쎄, 여행을 안 다녀봐서 잘 모르겠다. 이럴 때 한번 이런 데 들어오지를 기억이 안 나는 거 보니까 미안하게 되고.
네. 근데 우리는 삼탄에 갔던 게 기억에 많이 남는데.
길이 기억에 남네.
네.
나는 개울가에 살면서도 수영을 못 배웠어. 진짜 얼마나 덫이 많던가 지금 생각해.
오늘아!
두 명이 시작을 해서 이렇게 12명까지 됐네요. 네. <laughs>
21년차.
여기는 21년차 신혼부부입니다.
21년차 신혼부부.
예, 이렇게 아직도 다정하게 있는 것 같은데 모르죠, 둘이 있을 때 어떨지. <laughs> 추운 척하면서 안기는 저 고난도의 애교를 피우고 있네요. 부담스러워서 가야 되겠어요. 솔직히 저희 가족이 이렇게 화기애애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와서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어색하게만 있다가 갈 줄 알았는데
아빠가 바다가 안 보인대.
아빠가 있어?
아, 이 빛이. 응.
빛 때문에. 여기.
정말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정말 좋네요. 이렇게 즐거워하는데 왜 한 번도 여행을 같이 안 왔었는지 조금 많이 후회가 되네요. 지금 무슨 생각을 하시나요?
아무 생각 없어.
오늘이 큰 고모부의 가장 큰 매력이 아무 생각이 없으셔서 늘 한결같아요.
이게 뭐 칭찬이 아닌.
무술인 형, 술 한번 보여줘야지.
아, 뭔가 아직 몸이 들풀렸는데요? 우리 막내가 이제 40살이 다 돼가네요.
TMI예요.
그게 뭐야?
Too much information.
CGI라도. 아, 그렇군요. 강릉 유씨가 강릉에 온 소감이 어떤가요?
방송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laughs> 방송 알레르기.
고향에 온 것 같고요. 어머니의 뱃속 같습니다.
아, 그런가요? 표현이 너무 식상하다 생각을 안 하신가요?
기다리세요.
인생의 기다림은 없죠. 지금 순간을 잘 잡아야죠. 오늘이 엄마도 강릉 유씨, 유서방도 강릉 유씨. 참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강릉 씨가 있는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네, 댓글 많이 달겠어요.
애들은 지금 신나게 지금 들어갔는데, 애들만 노는 것 같은데. <laughs>
애들 놀면 되겠다.
나이 드니까 양말도 젖고 막 이런 옷도 젖고 이런 게 귀찮아서 물속에 들어가기가 좀 싫은데 역시 애들은 이 순간만을 즐기는 것 같아요. 참 부럽네요. 우리 오늘이도 즐거워하고.
저는 비슷하잖아요.
얼른 가.
아니 뭐 급할 게 뭐 있어. 놀러 와서. <laughs>
5층을
5층, 5층, 5층 가.
아니 지나가다가 오늘이가 딱 너무 좋다고 오자고 해서 여기 한번 왔습니다. 여기 사천진해수욕장이네요.
성인이가 방문한 커피숍. 커피 가격이 단돈 2,000원.
저 섬처럼 된 돌섬이 너무 예뻐 보여서 점심을 먹으러 가기 전에 한번 구경을 왔습니다. 아, 바닷소리 좋습니다.
둘이 친 자매인데 좀 닮았나요?
쌍둥이 같지 않아요?
그렇진 않아요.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아, 누가 같아요?
종종.
10살 차이인데?
어제 바다와 오늘 바다는 정말 다른 바다.
색깔 다른데?
어제 바다는 어땠죠?
뭔가 쓸쓸하고 오늘은 정말 무슨 지중해 해안처럼 쾌적한.
쾌적한.
와, 이럴 줄 알았으면 튜브 가져올걸.
여기는 이렇게 애들이 놀 수 있게 잘 돼 있네요. 보니까.
와, 이 다리를 사이에 두고 이렇게 잘 놀 수 있게 잘 만들어 놨네요.
뭐 한 거 같다고?
이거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
야, 여기는 좀 위험하지 않냐?
그런가?
여기는 장모님과 두 딸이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저 산 정상에 올라온 것 같은 포즈네요.
진짜 멋있네. 우리도 가족 사진 하나 찍자.
처음 와본 가족여행인데 생각보다 많이들 즐거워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좋았는데 왜 지금까지 이런 가족여행을 안 갔었는지 참 아쉽네요. 지나간 시절들이. 부모님이 연세가 좀 있으신데 앞으로는 조금 더 많이 이런 여행을 다녔으면 좋겠어요.